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아덴성 잘 봐주면서. 마작이 없다. 마작이 다시 마작이 없다. 마작이 있네. 마작이 어. 이 새끼는 영버중. 자, 이동 맞다이 중. 자, 마작이 안되고. 자, 킹이 보자. 킹이 보자. 자, 힘으로 넘길 거야. 잠깐만. 아이씨. 자, 킹님 무적 중. 옆에 연재부터 연재 거시기 중. 킹님 별. 다시 나 부활, 나 부활, 나 부활. 애들 영벌 배틀 중이다. 적들 계속 오는 중. 현재 시각 오십팔 분. 자, 이거, 이거부터 쳐. 킹님부터 쳐. 나 엑셀 디버프 들어온다. 브레스 맞았고. 킹이 다시 양군 오딸. 킹이 다시. 킹이 안 잡히고. 애들 콜. 좌우측 성벽 봐야 돼. 애들 정리하고. 자, 용고미 다이. 다이. 청풍형 아직. 오케이. 현재 시각 오십구 분, 오십팔 분, 오십구 분. 다크룬 체크할게요. 다크룬 확인. 자, 거북이 감시입니다. 성 바라보고 우측으로 갔단다. 가자. 저 옆쪽에 삼 번 자태를 박는다. 성 바라보고 우측으로 갔대. 좌우측 잘 봐야 돼요. 불어냉내 바로 뚫고 각인대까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각인 캐릭들 전부 다 들어가시면 돼요. 저 뒤쪽에 있어 저 개새끼들. 여기다 삼 번이라고 박아버려. 그래서 삼 번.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좌우측 성벽에 병고 생기면 적들 들어오면 바로바로 말씀 주셔야 됩니다. 가자. 입구 치고 들어가자. 각인 캐릭들 다 올려주세요. 연합초대 빈궁. 연합초대 빈궁. 연합초대 빈궁. 우리 좌측 성벽부터. 우리 좌측 성벽부터. 좌측 성벽의 적. 성벽 방어. 성벽 방어. 이거 대마리. 철밀가루. 자, 갈구부터. 갈구. 오케이, 나이스 배틀. 아군 브레스 나왔고.
갈구 안 잡히고. 킹님별. 다이. 마자기. 다이. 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수호탑 두란형님 수호탑 제거됐나요? 자, 우리 여기서 막어. 가인 캐릭터 다 집어넣어주세요. 두란형님 수호탑 세 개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자, 가자. 자, 우리 나가자, 나가자. 나와. 영공별. 무조건 한번 따줘야 돼, 애들. 브레스 한번 쳐. 입구에 들어가는 새끼들 쳐. 우와 쳐. 파리. 다시 자케니. 자, 용꿈이 파덜이고 앞에 앞에 간 새끼들 파덜 없다. 자, 화리 자케니 잡어. 다시 화리. 자, 다시 용범이. 다시 용꿈이. 다이. 자, 화리. 위에 자케니 뚫렸고. 다이. 자, 용범이 오딸. 다시 나가자. 킹님. 브레스 쳐 걸려있고. 이거 각인 각이다. 우리 외성만 잘 지키자. 가자, 나가자. 오케이, 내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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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서 교전. 갈구별. 갈구 똥중. 성 바라보고 우측에 뭐가 왔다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앞에 이거 우리 외성 막어에. 갈구, 야, 어, 뭐, 야, 움직임이 좀 이상하다 내가. 갈구. 사 초 전, 삼 초 전. 좌, 좌, 성 바라보고 좌. 좌, 좌적, 좌적, 좌로 가자. 마자기 별. 좌에 없는데? 뭐라고? 좌, 성 바라보고 좌.
하늘농부 저게 저거 같다. 다시 외성 입구로 모여. 외성 입구로. 잠깐만, 무태 어디 갔어? 무태별. 자, 무태 부활. 자, 화리 센터 활 기범 넣어주면서 화리 잡자. 오케이, 다이. 오케이. 자, 도미 뽕 한번 감아주세요. 자, 자기니 애들 파덜 중. 일 초 전 끝. 도미 뽕 감았고 어살트도 감아줘. 거북이 되면 올리고. 도로장 안쪽에 애들 좀 들어와 갖고 안쪽에 지원이 필요할 것 같으면 말씀 주세요. 저희가 백업으로 들어갈게요. 뭐라고? 오케이, 일단 아, 아, 정리 완. 잘 막자. 브레스 이번에 누가 쓸래? 적들 들어오면 현재 시각 여덟 시 칠 분, 성텔이 약 한 이 분 정도 후에 돌 것 같아요. 계속 틀어막어. 쟤들이 성문을 뚫으려고 지금 혈안이 돼 있어요. 우리 외성문 틀어막어. 일 번 자텔 일단 깨끗. 이 번 자텔 쪽에 누가 모니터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적들 들어오는 거. 돌돌구 돌돌구. 확인, 확인 안 되는 캐릭은 다 적으로 인지하시면 됩니다. 저 뭐냐. 화리별. 야, 무적 따줘 못해요. 오케이, 다이. 자, 전방에 킹이 쳐. 영보다에 내가 브레스. 아이고 씨. 아, 오케이. 얘기, 얘기하면서 브레스 할 때 얘기하면서 쓰자. 오케이, 킹이 다이. 이거 시체 봐봐, 시체 봐봐. 이 새끼 일어나. 일어난다, 일어난다. 다시 쳐, 쳐. 다시 담궈. 담가줘야 돼. 브레스 맞았고. 이돈 맞다이 중이고 들어가줘야 돼. 배틀도 그냥 무태 그냥 여유롭게 올려버려도 돼. 여긴 기탈된다. 하준 조심. 조심. 유공별 안으로 들어간다. 들어와. 킹이별. 킹이별.
킹이 의문사. 자, 이도 오딸 초대 무태. 자, 손 잠깐 놨어. 무태 부활. 다시 나가자. 성텔, 성텔 시간 체크해야 돼. 아덴성 일단 깨끗. 밖으로 나가자. 오케이. 자, 갈구 뒤로 좀 당겨줬으면 좋겠는데 탱분들. 자, 애들 성텔 돌았다. 성텔 돌았다. 성텔 돌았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십 분. 자, 이도별. 이도 리셋 박아줘. 다이. 킹이, 킹이별. 아, 갈구부터 안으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킹이 다이. 다 다이. 마작이 살아있어. 각인각이다. 안에 마작이 살아있어. 발견하군. 아성하군. 이거 의문사 보냅니다. 나가자. 다시 외성문으로 나가. 청풍형 준비되면 얘기해줘요. 아직 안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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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뽕이 나왔을 때 감자. 가. 킹이별. 마작이별. 다시 킹이별. 킹이 넘어간다. 오딸. 다시 다이. 자, 갈구. 자, 저 쟤들 막아, 쟤들 막아. 화리 잡아줘, 화리 잡아줘, 화리 잡아줘. 갈구별. 애들 파더라고 들어간다. 여기 입구에서 누가 브레스 하나만 써줘봐. 하준아 되냐? 누가 쓸래? 갈, 갈구 옆에서 누가 쓸래? 킹이, 킹이 다시 킹이별. 다시 킹이 없다. 쫓아가, 쫓아 들어가, 쫓아 들어가. 킹이별. 킹이별. 다시 킹이별. 이 층에 있다. 자, 화리별. 화리, 화리 거시기 중이야. 이십 초 전. 킹, 킹부터 잡자. 십팔 분에, 십팔 분에 성텔 돕니다. 십팔 분 혹은 십구 분에 성텔 돌아요. 이도 맞다이 중. 맞다이, 짬 맞다이. 넘겨. 데미 들어간다. 다시 들어가서 이도 넘겨. 마작이.
활이 살아있다. 오케이. 막내에서 막내에서 할 거야. 막내에서. 어, 다 같이 할 거야. 킹이 별. 나 뒤졌고 다시 나가. 외성문 다시 나가. 막어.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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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켄이네. 내가 브레스 가마싸이 콜. 거북이 한번 감자. 외성문으로 와. 외성 입구로 와. 일 번 자텔에서 킹님네 들어오는 중. 나 찍고 나 찍고. 아, 킹님 별 잡자. 별 다이. 총기 총기. 야, 브레스 누가 쓸래? 외성 입구에서 김소린이 잡아줘. 자, 써. 외성 입구에 쏴줘야 돼. 애들 다 브레스하고 기어들어간다. 이거 무적 한번 따야 되겠다. 이 가제트 크리다. 오케이, 땄고. 마작이. 오케이. 오케이, 감아줘요. 컨트롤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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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다시 외성 막어. 이도 들어갔다고? 이도 어딨어? 어, 자, 이도 별. 이도 별. 쳐. 자, 오케이. 자, 킹님 별, 킹님 별, 킹님 쳐. 킹님 쳐. 다이, 이도 별, 이도 쳐. 죽여. 사 초 전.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외성 막어, 외성 막어, 외성 막어. 마작이. 버려, 버려. 마자, 마작이 혼자 들어가요, 형. 도로장 마작이 들어가요. 일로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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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외성 막어. 도로장 마작이 들어가요. 각인각이다. 앞에서 끊어줘야 돼. 마작이 들어가, 마작이. 현재 시각 십육 분, 약 이, 삼 분 후에 성탈 된다. 일 번 자탈 깨끗. 이 번 자탈 내가 못 봐. 이 번 자탈 볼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좀 뭐라고? 온다, 온다. 야, 브레스 누가 쓸래? 입구에서. 여기서 써야 돼. 입구에서 써야 돼. 좁은 목에서. 오케이. 오케이. 자, 우아, 우아 브레스 나왔고, 무적 잘 따주면서 활이 무적, 활이만 한번 끊어주자. 활이만 한번 따주자. 활이 리셋 칠 준비. 내가 신호줄게. 하나님 리셋고. 따라 들어가야 돼. 따라 들어가. 격수들 따라 들어가줘. 용검이 무적중. 따라 들어가야 돼. 따라 들어가야 돼. 브레스 하나면 됐는데. 자켄이 무적중. 각인! 그렇지! 아, 이게 씨발 된다니까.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그, 어, 잠깐만. 자기성 자기성 왕성 모니터 잘 돌려주세요. 글성 글성 외성 외성 입구로 전체 직결하겠습니다. 글성 외성 입구로 전체 직결합니다.